한국을 지켜라 칠. 목사가 삼십 분 감사기도 드리고 시작한 나라. 일. 제헌국회 임시의장 이승만 장로가 국회 앞에서 기도 요청. 대한민국 독립민주국 제일 차 회의를 여기서 열게 된 것을 우리가 하나님에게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종교, 사상 무엇을 가지고 있든지 누구나 오늘에 이르러서 사람의 힘으로만 된 것이라고 우리가 자랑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에게 감사를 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나는 먼저 우리가 다 성심으로 일어서서 하나님에게 감사를 드릴 터인데 이윤영 의원 나오셔서 간단한 말씀으로 하나님께 기도를 올려주시기를 바랍니다. 라고 청했습니다. 이 이윤영 목사가 기도할 때 국회의원이 일동 기립하여 기도에 동참했는데 다음은 제헌국회 기도문으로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삼십일일 제헌국회 속기록입니다. 이 우주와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간의 역사를 섭리하시는 하나님이시여, 이 민족을 돌아보시고 이 땅을 축복하셔서 감사에 넘치는 오늘이 있게 하심을 주님께 저희들은 성심으로 감사하나이다. 오랜 시일 동안 이 민족의 고통과 호소를 들으시사 정의의 칼을 빼서 일제의 폭력을 굽히시사 하나님은 이제 세계 만방의 양심을 움직이시고 또한 우리 민족의 염원을 들으심으로 이 기쁜 역사적 환희의 날이 이 시간에 우리에게 오게 하심은 하나님의 섭리가 세계 만방에 하신 것으로 저희들은 믿나이다. 하나님이시여, 이제부터 남북이 둘로 갈리어진 이 민족의 어려운 고통과 수치를 신원하여 주시고 우리 민족, 우리 동포가 손을 같이 잡고 웃으며 노래 부르는 날이 우리 앞에 속히 오기를 기도하나이다. 하나님이시여, 원치 아니한 민생의 도탄은 길면 길수록 이 땅의 악마의 권세가 확대되나 하나님의 거룩하신 영광은 이 땅에 오지 않을 수밖에 없을 줄 저희들은 생각하나이다. 원컨대 우리 조선 독립과 함께 남북 통일을 주시옵고 또한 우리 민생의 복락과 아울러 세계 평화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의 뜻에 의지하여 저희들은 성스럽게 택함을 입어가지고 글자 그대로 민족의 대표가 되었습니다. 그러하오나 우리들의 책임이 중차대한 것을 저희들은 느끼고 우리 자신이 진실로 무력한 것을 생각할 때 지와 인과 용과 모든 덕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 앞에 이러한 요소를 저희들이 간구하나이다. 이제 이로부터 국회가 성립되어서 우리 민족의 염원이 되는 모든 세계 만방이 주시하고 기다리는 우리의 모든 문제가 원만히 해결되며 또한 이로부터 우리의 완전 자주 독립이 이 땅에 오며 자손만대에 빛나고 푸르른 역사를 저희들이 정하는 이 사업을 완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회의를 사회하시는 의장으로부터 모든 우리 의원 일동에게 건강을 주시옵고 또한 이겨서 양심의 정의와 위신을 가지고 이 업무를 완수하게 도와주시옵기를 기도하나이다. 역사의 첫걸음을 걷는 오늘의 환희와 감격에 넘치는 이 민족적 기쁨을 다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를 올리나이다. 이 모든 말씀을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나이다. 아멘. 기도문 대한민국 공문서 일 호. 기도자 이윤영 목사는 누구인가? 이윤영은 천팔백구십 년 팔월 십구일 평안북도 영병훈에서 태어나 천구백십오 년 미국 감리교 선교사가 설립한 숭덕중학교, 평양 숭실사범학교, 숭실사범학교를 졸업, 운산 보통학교 교장을 하다가 천구백십삼 년 그만두고 상경하여 서울에서 신학 공부를 하여 개척교회의 목사가 되었다. 천구백십구 년 평안남도 순천에서 일신 보통학교장과 교회 일을 겸할 때 민족 대표자 삼십삼 인으로 서명하지는 않았으나 순천 근처 신창급에서 독립선언 강연회와 삼십 일 만슨동을 주도하다가 주모자로 조선 총독부 경찰에 체포되어 수감, 일 년 이 개월간 복역하고 천구백이십 년에 출옥했다. 그는 가마쿠라 회담에서의 조일 기독교 통합을 저지하였으나 귀국 후 총독부의 압력으로 목사 자격 정지 처분을 당했다. 일제강점기 후반 창씨 개명을 거부했고 신학교의 강사와 섬유공장의 감독 등으로 생계를 유지했다. 그는 북한에서 천구백사십오 년 시월 조만식 장로와 조선민주당을 창당하여 반공 노선을 주장하고 신탁통치 반대를 외치다가 소련군이 북한을 점령하게 되면서 공산주의 진영과 마찰을 빚다가 신탁통치 반대 결의를 경성으로 보낸 것이 문제가 되자 월남했다. 이후 남한에서 조선민주당을 재조직하여 활동하다 이승만의 측근으로 발탁되면서 이승만의 최측근의 한 사람으로 활동했다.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일 서울시 종로구 갑구에서 제헌 국회의원 후보로 출마하여 당선되었고 유월 일일 헌법기초위원회 위원에 선임되어 제헌 국회 때 대표 기도를 했다. 위와 같이 세계 어떤 나라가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삼십 분간 감사기도로 시작된 나라가 있는가? 없습니다. 기도하는 것만 보아도 우리나라는 참으로 귀한 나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나라가 마지막 때 귀히 쓰임받도록 잘 지킵시다.